1895년 8월 20일에 있었던 이 말도 안 되는 조선 왕비 시해 사건인 을미사변으로 인해서 조선의 왕비였던 민비는 갑자기 지구상에서 사라져버린 겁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 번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민비에게 좋은 평가를 내리기는 어렵다. 민비가 당시 조선의 왕비니까 나라 조선을 위해서, 그 나라 백성들의 밀리민복, 먹고 사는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아니면 조선의 부강함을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왕비로서 그 자리를 지켰던 여자는 분명히 아니다. 자신 개인의 권력과 자기 집안 영민씨 집안의 안녕과 자기 아들이 왕 세자로서의 건강함을 유지하고 왕이 돼서 권력을 계속 이어갈 수 있냐, 그것만 관심을 가졌던 여인이다. 흥선대원군이 10년간 모아놨던 재산을 1년 만에 탕진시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언더우드나 아니면 알렌 같은 외국인 선교사들에게 천문학적 금액을 마음껏 써버린 여인이고, 당시 민비가 집권하고 있을 때 영민씨 집안의 그 재산 정도는 상상을 초월하고, 민비가 집권했던 그 시기에 아니 세도 정치기를 뛰어넘는 매관매직이 성행했기 때문에 매관매직을 통해서 관직을 샀던 지방관들은 백성들을 착취해야만 했던 상황인 거고, 그러니까 백성들의 삶의 수준이 세도 정치기를 뛰어넘는 어려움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민비가 집권했던 시기에 도저히 참지 못한 구식 군인들과 서울 빈민들이 들고 나와서 민비를 잡아 죽여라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민비는 도망치기 선수였죠. 충청도 장호원, 지금은 경기도 이천에 포함됩니다만 거기까지 도망쳐가지고 간신히 목숨만 구했는데 자신의 개인의 권력을 위해서 외국 군대를 끌어들인 여자 아닙니까? 그리고 왕의 아버지 국부잖아. 왕의 아빠면 흥선대원군을 청나라로 잡아가게 했던 여자 아니야. 자기 개인의 권력을 유지하기에 왕의 아버지 국부를 다른 나라의 볼모로 끌려가게 하면서까지 다른 나라 군대를 불러들인 여자고, 그때 군대 몰고 들어왔던 청나라 위안스카이가 용산에 3천여 명의 병력을 주둔시키게 됨으로 인해서 이때 청나라 군대가 주둔하고 청일전쟁 이후에 일본 군대가 주둔하고 그 다음 일제강점기까지 계속 일본 군대가 주둔하다가 해방 이후에 지금까지 우린 서울 한복판 용산에 외국 군대가 140년간 주둔하게 된 단초를 제공한 사건이 임오군란이고, 그 외국 군대 서울 주둔의 단초를 제공한 여인이 민비인데 어떻게 우리에게 민비에게 정치적 찬사를 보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갑신정변 때 급진개화파가 조선의 급진적 개화 한번 해보려고 했다가 민비와 다시 손잡은 청나라 군대에 의해서 이들이 전부 다 죽거나 망명가거나 함으로 인해서 조선의 근대화에 발목을 잡은 여자가 민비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동학농민군이 일어나서 4대 강령 발표할 때 사조에 뭐라고 했다고요? 서울로 군대를 몰고 올라가 민씨 일족 귀족들을 잡아 죽이자. 막말로 임오군란이나 갑신정변이나 특히 동학농민운동은 민비 잡아 죽이기 위해서 1차 봉기가 반봉건이면 반봉건이 정부에 대한 저항인데 민비 정권에 대한 저항이었다는 말이죠. 우리가 동학농민운동에 정치적 정당성을 부여한다면 어찌 민비 정권에게 정당성을 부여하기는 어려운 거 아닙니까? 동학이 옳잖아요. 그런데 또 외국 군대를 불러들여서 청나 군대를 불러들여서 자기 나라 백성을 도륙해 하려고 했던 여인이지 않습니까? 청나 군대가 들어오면 텐징 조약에 입각해서 일본 군대가 들어온다는 거 알면서도, 그럼 우리 땅에서 실제로 두 나라가 전쟁하면 우리 백성들이 얼마나 고통에 빠진다는 걸 알면서도 그렇게 했던 여인이고, 실제로 두 나라 군대가 우리 땅에서 청일전쟁을 해버리니 당시 이 나라 백성들의 그 고통과 두려움은 어찌 상상할 수 있는 일이냐고요. 그리고 자신을 압박하고 싫어하고 자신에게 정치적 권한을 전부 다 빼앗아갔던 일본이 러시아에게 꼼짝 못하는 걸 보고 그래서 자신의 개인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러시아를 끌어들인 여자가 바로 민비지 않습니까? 실제로 나중에 1904년에 러일전쟁이 발발했을 때 일본이 이겼습니다만, 러일전쟁이 막 시작했을 때 일본이 이기려고 생각한 나라도 없었고 조선인도 없었습니다. 진짜 계란으로 바위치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여차저차해서 러일 전쟁 때 일본이 이겨버렸단 말이죠. 그런데 만약 이때 러시아가 일본에게 승리했더라면 조선은 러시아 영향력하에 들어갔을 거고 아마 러시아의 식민 통치를 받았을 수도 있는 거고, 그러면 이 한반도에 있는 국가는 소련이 1991년에 붕괴될 때 그때 독립을 맞이했을 수도 있는 거죠. 만약에 우리가 러시아 식민 통치를 살았다면 민비는 우리에게 이완용 이상 가는 매국노가 될 뻔했던 것 아닙니까? 그리고 민비가 진령군도 제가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100년 전에 최순실 아닙니까? 진령군 유교국가 조선에서 무당이 마음껏 궁궐 내로 들어다니고, 진령군이 뭐야? 군이 무슨 왕족입니까? 무슨 무슨 군칭호를 받게? 그러면서 나라 재정을 탕진하고 그 어마어마한 권력을 또 진령군이 가지고 있었고, 이게 여러분 민비는 더 이상 할 말도 없는 여자입니다. 그런데 민비가 하필 일본인 손에 죽었어요. 일단 을미사변에 대해서 분노하지 않으면 저는 한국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분명히 이 말씀도 드렸습니다. 우리 국모가 잘못됐으면 우리가 쫓아내고 우리가 죽였어야지 왜 일본 애들이 우리 국모를 죽이냐고요. 내 엄마가 문제 있으면 내가 엄마한테 가가지고 어머니 이러지 마세요, 어머니 정신 차리세요라고 이야기해야지, 내 친구놈 새끼가 네 엄마 왜 졌다이냐, 내가 네 엄마 바꿔줄까, 그럼 그 새끼가 친구야 멱살을 잡아야지. 여러분, 이 을미사변은 용서할 수 없는 사건이고요. 저 그래서 이렇게 흥분합니다. 화가 너무너무 나요. 여러분, 일본이 우리를 35년간 식민 통치한 것에 대해서는 형식적으로든 어쨌든지 간에 사죄를 했어요. 을미사변에 대해서 일본 정부의 공식적인 사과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여러분, 민족의 정기를 세우는 일만큼은요, 저는 함무라비 법전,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게 적용돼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막말로 지금 일본 외양의 부인을 우리가 그렇게 난도질 해가지고 죽은 시체를 그렇게 겁탈을 하고 그러면 일본인들 마음이 어떨까? 그런 정말 울분을 경험을 해봤나? 그런데 그 상황에서도 미안하다고 표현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어찌 우리가 용서의 마음을 가질 수 있냔 말이죠. 그래서 을미사변은 진짜로 진짜로 이건 용서할 수 없이 화가 나는 사건인데, 마침 우리는 일본의 식민 지배를 받아버렸고 또 우리 국민들은 많이 일본을 싫어하고 일국의 왕비가 이렇게 처참하게 일본의 자객들에 의해서 죽음을 당했고, 그리고 조선의 왕비는 원래 왕비인데 1895년 민비가 시해당하고 2년 후인 1897년에 대한제국이 수립되면서 고종이 황제 광무제가 되면서 죽은 민비에게 명성 황후라는, 왕후가 아니라 황후라는 묘를 받게 되니 뭔가 기존의 조선의 왕비들보다 조금 더 높아 보이고, 그리고 일본의 침략 의도를 미리 꿰뚫고 그 일본에게 저항하다가 일본에게 잔혹한 죽음을 당했다라고 해서 드라마나 영화나 뮤지컬로 미화돼서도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민비는 우리 역사상 최악의 여자입니다. 제 관점에서는. 그러나 을미사변은 제가 일본의 여러 가지 우리 민족에게 했던 나쁜 행위들 중에 가장 또한 분노할 만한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 일본도 용서할 수 없고 민비도 역사적으로 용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슬펐던 을미사변 이야기 이렇게 마무리할 텐데, 그러면 민비를 시해했던 감옥에 갇힐 거 아닙니까? 예, 얘들 다. 그리고 감옥에 갇혀요. 근데 어떻게 무죄 판결 받지 않습니까? 그리고 얘가 감옥에서 끌려 나올 때 일본인들이 환호성을, 박수를 쳐주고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 이런 치욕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 최소한 분노하는 마음은 우리가 가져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을미사변 이야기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확실히 흥분해서 강의하다 보면 꼭 빠뜨리는 게 있어요. 준비를 했었는데 빠뜨렸습니다. 여기 보면 이 우범선이란 사람이 있습니다. 훈련대가 을미사변 때 일본에게 이용당한 측면이 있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때 훈련대 대장입니다. 근데 이 친구는, 이 새끼는 일본의 훈련대 48명과 함께 건청궁까지 들어간 놈이죠. 당시 일본인들이 민비를 시간할 때 조선인 우범선 역시 민비를 강간했다라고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누가 증명했냐면 지금 살아계실겠죠? 고종의 손자격인 왕족 이석 씨가 우범선이 내 할머니를 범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얘는 이제 일본까지 도망을 치죠. 그런데 일본이 이 우범선에게 생활비를 다 대줘요. 그런데 고종이 보낸 자객에 의해 우범선은 끝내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근데 이 우범선, 가족사진 준비가 안 됐는데 가족사진 보면 이 꼬맹이 보이십니까? 꼬맹이. 이 꼬맹이가 여러분 이름 들어보셨나요? 우장춘 박사, 씨 없는 수박, 한국 농학의 아버지. 비극이지 않습니까? 근데 실제 이제 우장춘 박사는 한국에 와서 한국의 농업 발전에 상당히 기여합니다. 그리고 자기 아버지의 만행에 대해서 사죄하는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만, 우리가 이렇게 꼬인 역사, 최소한 이 정도는 좀 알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하마터면 빠뜨릴 뻔했던 우범선과 우장춘 이야기까지 이렇게 하면서 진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